이번 시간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눌러주시고요. 자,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. 자, 이름, 기능에서, 이름에서 알, 알 수 있듯이 셀들을 병합을 하고요. 그리고 그 문자를 가운데로 맞춰주는 기능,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들어가 있는 그 기능이 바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에요. 자, 여기, 여기를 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놓고 제목을 이렇게 썼을 때 얘는 이 표의 너비만큼 이렇게 이 범위에서 글씨가 가운데로 가면 되겠죠. 그래서 요거를 이 셀들, 요 네 개, 다섯 개죠? 다섯 개의 셀들을 동시에 병합을 해주고 글자도 가운데로 보내주는 그 기능이 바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에요. 자, 메뉴를 보시면, 자, 이쪽에 맞춤에 보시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는 메뉴가 있죠. 뭐 창이 좀 커지게 되면은 이 글씨까지 보일 거예요. 자, 이거를 하실 때는 병합할 셀들을 먼저 선택을 해준다는 거죠. 셀을 하나만 선택하게 되면 의미가 없겠죠. 하나를 병합한다, 이거 의미 없잖아요. 그래서 최소한 두 개의 셀 이상을 선택했을 때 얘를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지금 데이터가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, 이 제목은 이 표의 너비, 바로 수익률까지 이 범위에서 글씨가 가운데 오면 딱 좋겠죠. 그래서 블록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블록을 잡아 놓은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, 예, 요 삼각형 누르지 마시고요. 그냥 요 글씨나 요 아이콘을 그냥 훅 누르면 한 방에 이렇게 쓱 병합을 해주고 글씨도 가운데로 온 게 보일 거예요. 혹시 다시 얘를 병합한 걸 해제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그 병합되어 있는 셀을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 눌러져 있잖아요. 얘를 다시 한번 누르면 원 상태로 돌아와서 각각의 셀로 나뉘게 되는 거예요. 자, 블록 쑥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쿡. 자, 어렵지 않죠? 자, 뭐 얘랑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? 테두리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리 테두리 그 전에 다 배웠으니까 블록 다 잡고 테두리에 가서 모든 테두리 눌러줬고요. 겉에는 굵으네요. 그래서 다시 들어가서 굵은 상자 테두리 눌러줬고요. 요 성명하고 오만 원 요 사이에 바로 요 필드 제목 여기 두껍게 되어 있고요. 요 총계 위에 여기도 두꺼운 선으로 되어 있네요. 그러면 블록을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. 이렇게 잡아주고 굵은 상자 테두리 아까 한번 썼으니까 얘를 그냥 다시 눌러주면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되면 겉에는 굵은 거 원래 되어 있으니까 또 굵은 걸 해도 변동이 없, 없을 것이고요. 위랑 아래만 이렇게 굵게 들어가겠죠. 자, 총계 부분도 여기 병합이 되어 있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블록 잡아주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콕. 그리고 채우기, 채우기 색 노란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얘 콩 눌러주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제목. 자, 얘도 블록 설정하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. 뭐 글꼴도 바꿔볼까요? 자, 얘 글꼴은 휴먼 예체 십육 굵게 기울임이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채우기 노란색에 그 다음에 겉에는 굵은 상자 테두리로 되어 있어요. 자, 얘 선택하고 휴먼 예체 글꼴 선택하죠. 자, 휴먼 예체 십육 포인트, 그 다음에 굵게 기울임, 그리고 겉에 테두리 굵은 상자 테두리 눌러줬고요. 그 다음에 채우기색 노랑. 자, 밑에 이중선 같네요. 그러면 여기 눌러서 이중 밑줄 이렇게 해서 얘랑 똑같이. 자, 됐고요. 자, 얘도 얘 이렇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춰서 이 글씨 제목이 일로 왔어요. 그러면 블록을 먼저 설정해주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콕. 네, 손쉽게 되죠? 얘네들도 블록 설정해주고 요 블록 설정된 것을 병합하고 글씨는 가운데로 보내라. 얘도 마찬가지겠죠? 블록 설정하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. 얘도 블록 설정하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. 자, 요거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러면 요 두 개가 병합이 된 거예요. 여기 보니까 이렇게 X가 돼 있죠? 그러면 블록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. 얘도 블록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. 얘는 요 두 개 위아래가 됐네요. 그러면 두 개를 블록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면 이런 형태로 되겠죠. 얘도 블록 잡고 이렇게 눌러주면 되겠어요. 자, 얘도 보면 요 두 개 보면 얘 따로따로 돼 있는 거예요. 그죠? 병합이 아직 안 돼 있어요. 네, 그래서 두 개 블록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. 얘도 각각 세 개가 따로따로 돼 있어요. 아직 병합이 안 된 거죠. 그래서 블록 설정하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.
얘도 얘처럼 해야 되니까요. 이 두 개의 셀이 병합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블록 잡고 역시 눌러주니까 이런 형태로 되고요. 얘도 클릭해 보면 각각 다른 셀이에요. 얘도 세 개를 블록 설정하고 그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. 자, 이렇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형태로 만들 수가 있겠죠. 자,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, 이런 제목 같은 데 쓸 수 있고요. 또 이런 형태로도 이제 만들 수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